자, 오늘은 0-1단계 섞어볼 겁니다. <laughs> 섞기는요, 그냥 섞으면 돼요. 뭐 이렇게 섞든지 뭐 저렇게 섞든지 아무렇게나 섞습니다. 공식이 없어요. 막 섞는 게 있습니다. 근데 뭐더라? 이게 보시면은 이렇게 세 개가 맞잖아요. 이 세 개가 다 떨어지게 맞는 것은 공식이 있어요. 그건 나중에 알려드릴 겁니다. 아무튼 오늘 0-1단계는 여기까지. 먼데이 월요일이니까 월급 받는 날. 자, 끝났습니다.